지금 이 순간 여러분이 가장 두려워하는 일, 그것은 누군가에게 철저히 무시당하거나 가치 없는 사람처럼 여겨지는 일이 아닐까요? 자신은 최선을 다했는데 상대는 전혀 고마워하지 않고 오히려 당연하다는 듯 행동할 때 그제야 깨닫습니다. 내가 잘해준 건 맞지만 상대는 나를 호구로 보고 있었구나 하고요. 한 번쯤 이런 경험 있지 않으셨습니까? 가까운 친구, 같이 일하는 동료, 심지어 가족 중에도 도무지 이유는 모르겠지만 내가 뭘 해도 무시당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그런 분들을 상담하다 보면 하나같이 이런 말을 합니다. 제가 잘못한 게 아니잖아요. 그냥 잘해준 것뿐인데요. 저는 사람을 믿고 싶었어요. 참 따뜻한 사람들이죠. 그런데 그 따뜻함이 오히려 독이 되었습니다. 문제는 상대가 여러분의 선의를 이용하려 드는 사람이었다는 점입니다. 오늘은 그래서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다정하고 친절한 여러분이 절대 겪지 말아야 할 관계. 그건 바로 상대가 여러분을 호구로 여기는 순간부터 시작됩니다. 오늘의 주제는 이렇습니다. 이 네 가지 신호 중 하나라도 보이면 상대는 여러분을 호구로 보고 있다는 것입니다. 지금부터 그 신호들을 하나씩 짚어가 보겠습니다. 우선 여러분께 한 사연을 소개합니다. 경기도 용인에서 자영업을 하는 서른아홉 살 강은희 씨는 오랜 친구와 동업을 시작했습니다. 그 친구는 어려운 상황마다 은희야, 너밖에 없잖아. 너는 내 진짜 친구잖아. 이렇게 말하며 도움을 요청했습니다. 강은희 씨는 재정적인 지원도 하고 업무적으로도 서포트해 주었습니다. 그런데 시간이 흐를수록 그 친구는 당연하다는 듯 고마워하지도 않았고 어느 날은 고객 앞에서 강은희 씨를 향해 이렇게 말했습니다. 아, 얘는 그런 거 몰라요. 얘는 그냥 뒷정리만 해요. 순간 심장이 철렁 내려앉았다고 합니다. 내가 얼마나 이 친구를 믿고 도와줬는데. 그 순간 강은희 씨는 깨달았습니다. 이 사람은 나를 친구로 여긴 게 아니라 자신에게 이득을 주는 사람으로 여겼다는 걸요. 그 친구는 다정한 말투를 쓰지만 결코 다정한 마음은 없었습니다. 여러분, 혹시 비슷한 상황을 겪어본 적 있으신가요? 말은 참 부드럽지만 행동은 은근히 무시하거나 공공연하게 폄하하는 사람. 그런 사람은 이미 여러분을 동등한 인간이 아니라 이용 가능한 자원으로 여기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꼭 알아야 합니다.
이 네 가지 신호를요. 첫째는 여러분의 호의를 의무로 여기는 태도입니다. 내가 도와줬을 때 고마워 대신 그거밖에 못해? 혹은 당연히 도와줘야지. 내가 내 친구니까. 이런 식으로 말하는 사람은 여러분을 동등한 존재로 보지 않는 겁니다. 정상적인 인간관계는 고마움이 전제되어야 합니다. 아무리 가까운 사이여도 고마움이 없다면 그건 관계가 아니라 종속입니다. 둘째는 여러분의 약점을 농담 삼아 말하는 사람입니다. 예를 들어 사람들 앞에서 얘는 머리가 좀 느려서 그래. 얘는 돈 개념이 없어. 얘는 그냥 착하기만 해. 이런 말을 가볍게 툭툭 던지는 사람. 이들은 여러분의 약점을 사람들에게 각인시키려 합니다. 겉으로는 웃으며 말하지만 속으론 여러분을 깎아내리며 자신을 위해 두려는 심리가 있는 것입니다. 그렇게 무의식 중에 여러분의 위치를 계속 아래로 만들고 있는 겁니다. 셋째는 여러분이 참거나 양보했을 때 오히려 더 요구하는 사람입니다. 이런 사람은 여러분이 인내하는 순간 그걸 호구 인증으로 받아들입니다. 그래서 다음엔 더 많은 요구를 하고 더 무리한 부탁을 해옵니다. 여러분이 참을수록 그 사람의 오해는 커집니다. 아, 저 사람은 다 들어주니까 이번에도 괜찮겠지. 이렇게요. 넷째는 여러분이 곤란한 상황에 놓였을 때 관심은커녕 책임을 전가하는 사람입니다. 그건 네가 알아서 해야지. 왜 그걸 나한테 말해? 나는 몰라. 내 일이지. 이렇게 말하는 사람은 여러분이 필요할 때 절대 손 내밀지 않습니다. 여러분을 호구로 여기는 사람은 여러분이 힘들 때 함께 해줄 의무가 없다고 생각합니다. 여러분이 불편해지고 무거운 마음을 갖게 될 때 그 사람은 곁에 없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여러분, 이 네 가지 중 하나라도 경험해 보셨다면 그 관계를 다시 돌아보셔야 합니다. 왜냐하면 사람은 자신이 생각하는 상대의 위치에 따라 행동을 달리하기 때문입니다. 나를 호구로 본 사람에게 계속 잘해봐야 돌아오는 건 무시뿐입니다. 그 관계에 더 이상 애쓰지 마세요. 관계를 지키기 위해 자신을 잃지 마세요. 그리고 무엇보다 여러분이 그렇게 대우받을 이유는 절대 없다는 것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다음으로 구체적인 사례를 통해 이런 신호가 실제로 어떻게 나타나는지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 신호는 바로 여러분의 경계선을 무시하는 사람입니다. 처음엔 아주 사소한 일에서 시작됩니다. 내가 싫다고 말한 것도 굳이 다시 꺼내고, 분명 바쁘다고 했는데도 약속을 잡고, 피곤하다고 말했는데도 계속 전화를 합니다. 이쯤 되면 여러분 마음속에 이 사람 왜 이러지? 라는 말이 떠오르지요. 하지만 또 나만 예민한가 싶은 생각에 참고 넘어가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게 바로 시작입니다. 처음부터 선을 넘는 사람은 없습니다. 조금씩 천천히 여러분의 인내심을 확인하고 마침내는 마음 깊숙한 곳까지 들어오려 합니다. 저는 상담을 하며 이런 사례를 자주 봅니다. 한 여성분이 이런 이야기를 해주셨어요. 회사 동료 중 한 명이 처음엔 밥도 자주 사주고 친절하게 챙겨주는 척했지만 어느 순간부터는 자기 일까지 도와달라며 우린 친하니까 이 정도는 괜찮지? 라고 선을 넘는 요구를 하기 시작했다는 겁니다. 문제는 이 말을 들은 순간입니다. 우린 친하니까. 이 말이 입에 자주 붙어 있는 사람이라면 그 말 속엔 이런 숨은 뜻이 있습니다. 내가 이 정도 해도 너는 받아줘야지. 너는 거절하지 못하는 사람이니까. 이건 이미 상호 존중이 아닙니다. 나를 이해하지도 않고 내가 싫다 했던 것도 무시하고 결국엔 내 마음을 무너뜨리는 행동이죠. 그 순간이 바로 여러분이 상대에게 호구로 찍히는 첫 번째 분기점이 됩니다. 이런 사람과 오래 지내면 어떤 일이 생길까요? 여러분은 자신의 감정을 점점 숨기게 됩니다. 싫다는 말도 못하고 힘들다는 말도 못하고 마침내는 관계를 유지하기 위해 자신을 억지로 만들어야 합니다. 그게 과연 건강한 인간관계일까요? 이쯤에서 질문 하나 드려볼까요? 혹시 지금 떠오르는 사람이 있나요? 그 사람이 바로 여러분이 지금 경계해야 할 대상일 수 있습니다. 철학자 쇼펜하우어는 말했습니다. 다른 사람을 이해하려 애쓰기보단 그가 당신을 어떻게 대하는지를 먼저 보라. 정답은 늘 그 사람의 행동에 있습니다. 다음으로 두 번째 신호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이번에는 여러분이 조금 더 경계심을 갖게 될 이야기입니다.
이번에는 두 번째 신호입니다. 상대가 여러분의 도움을 너무 당연하게 생각할 때, 만약 이 신호가 보인다면 그 사람은 이미 여러분을 호의 제공자, 더 나아가 호구로 인식하고 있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한 남성 상담자분의 사연이 떠오릅니다. 그는 직장에서 늘 먼저 나서서 동료들의 잔심부름을 도맡아 해왔습니다. 무거운 짐이 있으면 들어주고 급하게 끝내야 하는 문서가 있으면 자기가 끝내줍니다. 그런데 이상한 건 그렇게 도와준 동료들이 정말 고마워요 한마디 없이 그 다음 날엔 더 큰 부탁을 한다는 겁니다. 감사함보다 당연함, 미안함보다 익숙함이 먼저 자리 잡기 시작한 겁니다. 그분은 저에게 이렇게 말했습니다. 처음엔 내가 착해서 그런 줄 알았는데 어느 순간 안 해주면 이상한 사람이 되더라고요. 이 말에 여러분은 어떤 생각이 드시나요? 맞습니다. 이건 호의가 아니라 희생입니다. 그리고 사람들은 타인의 희생에 의외로 쉽게 익숙해진다는 걸 잊지 마셔야 합니다. 누군가 여러분의 시간을 아무 대가 없이 계속 쓰고 있다면, 여러분의 에너지를 당연하게 기대한다면 그건 존중이 아닙니다. 그 사람은 이미 여러분을 해도 되는 사람으로 보고 있는 것입니다. 특히 너는 착하니까 해줄 줄 알았어. 넌 원래 그런 거 잘하잖아. 내가 누구한테 이런 부탁하겠어. 이런 말은 아주 달콤한 독입니다. 겉으로는 칭찬처럼 들리지만 속엔 넌 거절하지 못하니까라는 의도가 숨어 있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여러분이 거절하면 상대는 당황하거나 심지어 여러분을 이기적인 사람으로 몰아갈지도 모릅니다. 그러니 조심해야 합니다. 여러분의 시간과 에너지는 소중합니다. 그 누구도 그것을 함부로 써도 된다고 허락받은 사람은 없습니다. 여기서 질문 하나 드려볼게요. 여러분은 언제 마지막으로 거절이라는 말을 해보셨나요? 그 거절을 했을 때 상대는 어떻게 반응했나요? 진짜 관계는 거절이 오가도 끊어지지 않는 사이입니다. 거절을 했다고 화내거나 실망하거나 도리어 부담을 더 주는 사람이라면 그 사람은 여러분을 친구나 동료로 보지 않고 이용할 수 있는 자원으로만 생각하는 사람일 수 있습니다. 아리스토텔레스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진정한 친구란 내가 침묵할 때 그 마음을 읽어주는 사람이 아니라 내가 거절해도 그 이유를 물어봐주는 사람이다. 맞습니다. 거절 앞에서 진짜 얼굴이 드러납니다.
여러분이 거절할 수 없는 관계라면 이미 호구가 되어버렸을 가능성이 큽니다. 다음으로 세 번째 신호에 대해 이야기 나누겠습니다. 이번에는 더 섬세하고 은근한 징후입니다. 겉으로는 친절하지만 늘 말을 돌려서 여러분을 조종하려 드는 사람. 이들은 말 속에 설탕을 바르고 그 안에 바늘을 숨긴 사람들입니다. 상담을 오셨던 한 여성분이 계십니다. 그분은 직장에서 늘 한 여성 동료와 밥을 먹고 일도 서로 도와주고 지냈습니다. 이 동료는 항상 웃는 얼굴이었고 남 이야기 한 적도 없고 예의도 바른 사람이었습니다. 하지만 어느 날 그 여성분이 회사에서 실수를 하고 상사에게 지적을 받자 그 동료가 슬며시 다가와 이렇게 말했습니다. 나는 너처럼 그렇게까지는 안 해. 근데 내가 잘하려다 그랬던 거 알지. 나는 내 마음 이해해. 이 말은 얼핏 위로처럼 보이지만 속을 뜯어보면 나는 너보다 실수하지 않는다는 말이 교묘하게 깔려 있었습니다. 이런 말을 반복적으로 듣다 보면 사람은 점점 위축되고 상대의 눈치를 보게 됩니다. 말을 통해 여러분을 아래로 두고 자신이 위에 올라타려는 사람. 이런 사람은 이미 마음속으로 여러분을 깔아보고 있는 것입니다. 특히 그건 너니까 참는 거야. 내가 너라서 이 정도 하는 거야. 다른 사람한테는 안 그래. 이런 말 자주 들으시나요? 이건 분명한 신호입니다. 상대는 자신이 위에 있고 여러분은 자신보다 아래라고 무의식적으로 믿고 있는 겁니다. 겉으론 배려와 인정을 가장하지만 내면의 본심은 여러분을 도구처럼 대하려는 태도입니다. 그래서 이런 사람들은 도움은 원하지만 책임은 지지 않습니다. 여러분이 부탁하면 내가 해줄 수는 있는데 너도 그때 나 도와줬어야지. 이런 식으로 조건을 달거나 눈치를 줍니다. 이들은 계산이 빠르고 언제나 자신이 손해보지 않게 말의 칼날을 숨기고 있습니다. 인간관계에서 중요한 건 말이 아니라 마음입니다. 하지만 그 마음은 말에 드러나고 그 말의 의도는 뉘앙스와 상황에서 감지됩니다. 그러니 말투와 태도, 그리고 그 사람이 하는 위로가 진짜 위로인지 아니면 은근한 지적과 조종인지 잘 들여다보셔야 합니다. 프랑스 철학자 볼테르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말의 겉면은 겸손할 수 있다. 그러나 진실은 언제나 의도 속에 있다. 정말 그렇습니다. 겉으로는 웃고 있지만 속으론 조종하고 겉으로는 칭찬하면서 속으론 내려깔고 있다면 그 사람은 여러분을 친구로 대하는 게 아니라 도구로 생각하는 겁니다. 말에 숨어있는 무시, 이걸 알아차리면 그 순간부터 여러분의 인간관계는 전혀 달라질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네 번째이자 마지막 신호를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가장 흔하지만 가장 놓치기 쉬운 행동입니다. 가장 많이 보이지만 많은 사람들이 그냥 지나치는 행동. 바로 여러분의 감정을 대수롭지 않게 여기는 태도입니다. 표현은 이렇게 나옵니다. 그거 가지고 왜 그래? 그 정도는 다 그러는 거 아니야? 넌 너무 예민해. 이 말, 여러분은 얼마나 자주 들으시나요? 이건 절대 단순한 말버릇이 아닙니다. 여러분의 감정과 반응, 고통을 중요하게 생각하지 않는다는 분명한 메시지입니다. 그리고 그 마음 아래엔 이 사람은 무시해도 괜찮다는 아주 못된 본심이 숨어 있습니다. 한 남성 상담자분의 이야기입니다. 이분은 오랜 친구와 사업을 같이 시작했지만 결국 관계가 틀어졌다고 말합니다. 사업 초반에는 함께 밤새 일도 하고 서로를 위하는 말도 참 많이 나눴답니다. 하지만 점점 일이 잘 안 풀리기 시작하면서 상대는 자주 말을 바꾸고 약속도 어기기 시작했습니다. 그때마다 이 남성은 실망했고 속상함을 표현했습니다. 그러자 돌아오는 말은 늘 같았습니다. 그 정도는 사업하다 보면 다 그래. 넌 너무 감정적으로 받아들이는 거야. 그래서 너랑 일하기가 힘든 거야. 자신의 실수나 태도는 돌아보지 않고 상대의 감정만 문제 삼는 태도. 이건 이미 상대를 평등하게 대하고 있지 않다는 증거입니다. 그리고 이런 사람들의 공통점은 절대 사과하지 않는다는 겁니다. 자신이 잘못했어도 절대 미안하다고 먼저 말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그때 너도 잘못했잖아. 내가 사과해야 할 일인가? 이런 말로 책임을 돌립니다. 여러분, 이건 분명한 경고입니다. 감정을 대수롭지 않게 여기는 사람. 그건 단순한 무심함이 아니라 무시입니다. 자신의 감정은 소중히 여기면서 여러분의 감정은 과민 반응 취급하는 사람. 이들은 분명 여러분을 호의의 대상이 아닌 이용의 대상으로 바라보고 있는 겁니다. 이런 사람 곁에서 여러분이 참는 건 미덕이 아닙니다. 오히려 자신을 갉아먹는 독입니다.
유명한 정신과 의사 알프레드 아들러는 말했습니다. 인간관계에서 무시당할수록 존재의 가치는 줄어든다. 존중받고 싶다면 먼저 존중받을 수 없는 태도에 분명한 경계를 그으셔야 합니다. 감정을 대수롭지 않게 여기는 사람 앞에서 여러분은 더 이상 그 사람을 이해하려 하지 않아도 됩니다. 그 사람의 말 속에서 나의 감정을 깎아내리는 기운이 느껴진다면 그건 관계가 아니라 지배입니다. 이번에는 이런 사람들로부터 어떻게 나를 지킬 수 있는지 현명한 실천법을 함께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가장 중요한 것은 여러분의 표정과 반응입니다. 호구로 보는 사람들은 표정에서 먼저 상대의 허용선을 가늠합니다. 한없이 부드럽고 늘 미소 짓고 있는 사람에게는 의외로 더 무례하게 구는 경우가 많습니다. 왜냐하면 거절하지 않을 것 같고 화도 잘 안 낼 것 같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첫 번째 방법은 선 긋는 표정을 연습하는 것입니다. 상대의 무례한 말에 웃으며 대꾸하지 말고 표정을 단단히 하며 이렇게 말해보세요. 그 말 조금 불편하네요. 그건 제가 넘길 수 있는 말은 아닌 것 같아요. 말투는 부드럽지만 단호함이 느껴지게, 그리고 웃지 말고 눈을 마주하며 정면으로 말하는 것. 이건 의외로 상대에게 강한 신호를 줍니다. 두 번째는 내가 어떤 대우를 받았는지를 메모해 보는 것입니다. 상대가 나를 어떻게 대했는지, 불쾌했던 말, 불편했던 상황, 그때 내가 어떻게 반응했는지를 짧게라도 기록해 보세요. 이건 단순한 기록이 아닙니다. 여러분의 자각을 도와주는 행위입니다. 한두 번은 넘길 수 있지만 그 횟수가 누적되면 이건 내 문제가 아니다라는 판단이 분명해지기 때문입니다. 세 번째는 작은 일부터 거절하는 연습입니다. 호구로 보이는 사람의 특징은 거절을 어려워한다는 점입니다. 아무리 바빠도 도와달라면 도와주고 싫은 말도 웃으며 듣고 이러다 보면 정말 중요한 순간에도 싫어요 한마디를 못하게 됩니다. 그래서 처음엔 작은 것부터 해보세요. 식당에서 원하지 않는 자리를 제안받았을 때 이 자리 말고 저쪽에 앉고 싶어요. 회식 자리에서 저는 먼저 가볼게요. 내일 일이 있어서요. 이런 사소한 거절이 쌓이면 여러분의 경계는 단단해지고 상대는 더 이상 함부로 하지 못하게 됩니다. 마지막으로 가장 효과적인 방법, 바로 상대보다 나를 먼저 챙기는 마음입니다.
좋은 사람이고 싶어서, 예의 바른 사람이고 싶어서 상대가 원하는 걸 먼저 해주는 건 결국 내 마음을 무너뜨립니다. 그 사람이 나를 어떻게 대하는지보다 내가 나를 어떻게 대하느냐, 이것이 모든 관계의 출발입니다. 여러분, 한 철학자는 말했습니다. 남에게 관대하되 자기 자신에게는 더욱 관대하라. 이 말은 자기 감정을 소중히 여겨야 다른 사람에게도 진짜 따뜻할 수 있다는 깊은 뜻을 담고 있습니다. 누군가가 여러분을 가볍게 보거나 이용하려고 할 때 여러분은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나는 누구에게도 무시당해도 되는 존재가 아니다. 그 한 문장이 여러분의 자존감을 지켜줄 것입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이 모든 이야기를 마무리하면서 어떻게 관계를 정리할지, 그 신호가 분명한 사람에게는 어떤 태도를 유지해야 할지를 정리해 보겠습니다. 이제는 지금까지 이야기한 모든 것을 바탕으로 이런 사람들과는 어떻게 거리를 두어야 하는지를 말씀드릴 때입니다. 사람이 사람을 호구로 보는 순간은 상대의 경계가 무너지거나 자신보다 낫다고 여겨질 때입니다. 그 시작은 늘 사소한 것에서 시작됩니다. 시간을 함부로 대하거나 감정을 무시하거나 당연한 듯 부탁을 반복하거나 이 모든 것은 신호였습니다. 그 신호를 알아차렸다면 다음 단계는 행동입니다. 지금 여러분이 해야 할 일은 바로 관계의 거리를 조절하는 일입니다. 가장 먼저 자신의 마음 안에 이렇게 말해보세요. 나는 더 이상 저 사람에게 에너지를 소비하지 않겠다. 이 단순한 결심 하나가 모든 것을 바꾸는 시작입니다. 그 다음은 말과 행동으로 옮기셔야 합니다. 예전처럼 친절하게 먼저 연락하지 마시고 답장도 천천히 하세요. 매번 먼저 나서서 도와주는 행동도 서서히 줄여가세요. 처음엔 죄책감이 들 수 있습니다. 내가 너무 차갑나? 이러다 사이가 멀어질까봐 걱정돼. 하지만 그 감정은 사실 여러분이 오래도록 자기 자신을 소홀히 대해온 결과입니다. 여러분이 내가 불편한데도 괜찮은 척, 하기 싫은데도 들어주는 척, 이런 모습을 계속 보였다면 상대는 그걸 진심이라 착각했을 겁니다.
이제는 그 착각을 바로 잡아야 할 때입니다. 한 인간관계 전문가가 이런 말을 했습니다. 한계를 세우는 사람만이 진짜 관계를 맺을 수 있다. 거절할 줄 모르는 사람은 아무에게도 존중받을 수 없습니다. 거절은 미움이 아닙니다. 내가 소중하다는 표현이고 내 시간과 감정에 책임을 지겠다는 의지입니다. 진짜 괜찮은 사람은 그런 여러분을 더 존중하고 오히려 더 깊은 관계를 맺고 싶어 합니다. 그러니 지금 이 방송을 들으며 마음속에 딱 한 사람이라도 떠오르신다면 그 사람에게는 이제 다르게 대하셔야 합니다. 관계를 끊는 게 어려우시다면 줄이기라도 하세요. 그 사람의 연락을 늦게 보고 그 사람의 부탁을 한 번쯤 거절해 보세요. 생각보다 그 사람은 여러분 없이도 잘 지내고 여러분도 그 사람 없이 더 마음 편한 삶을 살게 될지도 모릅니다. 마지막으로 이 방송을 정리하며 한 문장을 드리고 싶습니다. 내가 나를 지킬 줄 아는 사람만이 진짜 인복을 얻는다. 이 말은 사람에게 휘둘리지 않고 내 중심을 지킬 줄 아는 사람만이 진짜 좋은 사람과 인연 맺고 평생 편안한 인간관계를 살 수 있다는 뜻입니다. 여러분, 혹시라도 오늘 이야기 중에 딱 떠오르는 사람이 있다면 지금 그 사람과의 관계를 한번 천천히 돌아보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은 누구의 호구도 아닙니다. 여러분은 누구에게도 무시당해도 되는 존재가 아닙니다. 여러분이 여러분을 지키는 순간 세상은 여러분을 다르게 대하기 시작할 것입니다. 오늘 이야기가 도움이 되셨다면 댓글에 여러분의 경험을 남겨주세요. 누군가와 나눠보는 것만으로도 여러분의 감정이 정리되기 시작할 겁니다. 좋아요와 구독도 잊지 마시고요. 우리 다음 시간에도 여러분의 마음을 지킬 수 있는 진짜 지혜를 나눠드릴게요. 고맙습니다. 깨달음의 광장이었습니다.